4야. 그럼 이 첫 번째 줄에서 여기에서 첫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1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3. 여기까지 딱 나오는 거야. 자, 두 번째. 자, 요식은 fx 자, 마이너스 1을 let g라고 하면, 그죠? G라고 하면, 즉, 자, 여기다가 알파를 넣었어. 이거는 g 알파란 얘기고, 그래서 0 되는 거고. 자, x에 베타를 넣었어. 그럼 얘가 g 베타도 0이라는 얘기야. 그래서 gx는 0이라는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는 거야. 그럼 알파 베타가 근인 이 g라고 하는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로 만들어진 식이야. 그럼 앞에 선생님 여기 앞에 아무것도 안 붙어요. 여기 1이라고 써 있어. 안 써도 돼. 그러니까. 따라서 여기까지가 다 뭐다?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생각한 거야. 알고 있다는 거지, 이 사람. 이런 유형을 이미 경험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gx는 fx 마이너스 1인데 이거의 근이 알파와 베타다. 그래서 gx는 즉 fx 마이너스 1의 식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라는 거야. 따라서 이제 g는 버려. Fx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그리고 플러스 1 여기까지 나온 거야. 이게 핵심이야 이제. 자, 이때 전개하면 x제곱, 자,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알파 베타 플러스 1. 자, 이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야? 마이너스 1이고 알파 베타의 곱은 마이너스 3이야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 플러스 1. 따라서 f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. 얘가 답이다.